사료, 좋은 사료를 먹임으로써 좋은 성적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그 부분이 눈에 띄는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충북 괴산에서 풍년목장을 운영하고 있는 유명재라고 합니다. 총 사육하고 있는 두수는 한 백오십여 마리 정도 되고요. 투뿔 출현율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완뿔 이상 출현율은 구십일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요. 도체중은 평균 오백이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한 노하우는 아무래도 가장 기초적인 거는 사료 같습니다. 이제 사료, 좋은 사료를 먹임으로써 좋은 성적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팜스코로 바꾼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예전에는 농장을 이제 어머님, 아버님이 둘이서 운영을 하셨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한 삼 년여 전부터 어머님과 저랑 둘이서 이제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도체중이라는 부분이 좀 적게 나온다고 제가 좀 인지를 하게 돼서 다른 좋은 사료를 한번 찾아보던 중에 이 팜스코라는 사료를 만나게 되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팜스코랑 지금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팜스코 사료를 이용을 하고 난 후에는 일단은 도체중이 한 팔십에서 구십 킬로그램 정도 많은 증가량을 보였습니다. 가장 그 부분이 눈에 띄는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농장주와 팜스코 회사와 서로 유기적인, 서로 이제 상호 존중하고 도와주는 그런 관계로 유지가 돼서 지내고 있으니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사료 자체가 효율적인 면이나 영양적인 부분이 타사료와 비교했을 때 높은 가치를 좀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송아지 때부터 도체, 도축, 출하할 때까지 먹여보면 이 도체중이라든지 아니면 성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월등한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농장은 급여 프로그램은 이제 세 단계로 나눠지는데요. 십사 개월까지는 조사료 믹스라고 무한으로다가 급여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개월서부터 이십일 개월까지는 엘피 큰소를 먹이고 있고요. 이십이 개월서부터 출하할 때까지는 맥스나인이라는 사료를 이렇게 해서 세 단계로 나눠서 지금 비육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도체중적인 면인데요. 인터넷상이나 그런 데서 우연찮게 이제 팜스코를 알게 됐는데요. 또 현실에 접목을 시켜서 보니까 월등한 효과가 나타나서 지금도 계속 팜스코를 먹이고 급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뭐 사양관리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사료를 먹임으로써 송아지 때부터 출하할 때까지 성체가 됐을 때 그 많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게 하나 있다면, 다른 농장 같은 경우는 구 킬로그램를 급여를 하면은 아침 저녁으로 해서 두 번에 나눠서 주는 방식인데요. 저희 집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해서 삼 킬로그램씩 이렇게 세 번 구 킬로그램를 급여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이 차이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 출하 방식은 삼십 개월이 되면 출하하는 방식이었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한편으로다가는 조기 출하도 해보고 삼십 개월이 넘어서도 삼십이, 삼 개월에 출하를 해보는데요. 요 사료 급여 시스템하고 맞는 거는 삼십 개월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십 개월에 맞춰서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농장에선 일 년에 출하되는 마리수는 한 칠십에서 팔십여 마리 출하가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풍년농장의 모습은 한 달에 열 마리씩 해서 일 년 열두 달 딱 백이십 마리 정도를 출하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현재의 모습처럼 상호 존중해주고 상호 도와가면서 좋은 모습으로 계속 지내는 게 제 바람이고 그런 모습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